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활2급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기타 작업 중에서 첫 번째 나오는 매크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타 작업은 고정돼 있으세요. 문제가 매크로 한 번, 차트 한 번. 둘 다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간단하게 20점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자, 매크로 작업 하시기 전에 기본적으로 조금 세팅을 한번 해보죠. 집에서 혹시 연습하시려고 하시다가 우리 집에는 매크로 작업은 이렇게 개발 도구라는 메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 개발 도구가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는 어딜 누르셔라. 요 개발 도구가 있어야 매크로 작업을 연습하실 텐데 여기 누르시죠. 여기 누르시게 되시면 기타 명령 이렇게 나오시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거세요. 그래갖고 요 위에 있는 빠른 도구 상자에서, 빠른 실행 도구 상자에서 기타 명령 누르셔갖고 얼로 가셔라. 리본 사용자 지정해 가보시면은 여러분들 요 개발 코드에 체크가 풀려져 있으실 겁니다. 요 녀석이 체크가 되어져 있으셔야지만 개발 도구라는 메뉴가 나타나고 여러분들 집에서 매크로 연습하실 수 있으시니까 요 녀석 체크해 놓으시고 매크로 연습 따라오시면 되시겠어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크로를 작성하는 요령은 두 가지 방법이 있으세요. 뭐 강사에 따라 가르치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 어떤 사람은 매크로를 기록 후 도형에 연결하는 방식으로 가르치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도형에 바로 매크로 작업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어떤 상황에 따라 그냥 이럴 때 가르칠 때도 있고 이렇게 편하게 둘 다 보여드리고 편하시게 느끼는 걸로 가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두 가지 작업을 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매크로가 뭡니까 그러시는데, 매크로는 반복적인 작업을 기록해 놨다가 그냥 기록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녹음해 놨다가 필요할 때 단추나 개체 혹은 단축키 같은 걸 통해서 실행하는 기능이다. 문제 한번 보시죠. 문제 보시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영역의 총점을 계산하는 매크로를 생성하십시오. 매크로 이름은 총점이고 총점은 소양인증 점수 더하기 직무인증 점수로 완성을 시켜라. 그래서 개발 도구에서 삽입 양식 컨트롤의 단추를 동일 시트 A10에서 B11 영역에 생성해서 그 단추를 눌렀을 때 총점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하고 텍스트는 총점으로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으시네요. 예, 항상 문제가 똑같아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랬었을 때 그럼 내가 작업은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개발 도구에 오게 되면 비주얼 베이직 매크로, 그런 다음에 매크로 기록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신데 먼저 제가 할 거는 기록 후 도형에 연결하는 방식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런 다음에 도형에 바로 매크로 작업하는 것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어떤 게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편하신 방법 이용하십시오. 먼저 제일 처음에 기록 후 도형에 연결하실 때는요.
그냥 요 위에 개발 도구에 보시면 매크로 기록이라는 메뉴가 있으실 겁니다. 얘를 누르시게 되면 매크로 기록 상자가 나타나고 매크로 이름, 매크로 이름 뭘로 하라고 그랬다? 총점으로 하라고 했다. 요렇게 해놓고 여기서 바로 확인을 누르는데 어디를 보십시오, 밑에를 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준비 다음에는 그냥 일반적인 엑셀 그 시트 상태인데 여기서 확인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들 여기가 사각형으로 바뀌어져 있죠. 요게 뭐냐면 이제 우리 오디오 플레이어 같은 데 보면 스탑 버튼이랑 똑같은 얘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지금부터 하는 모든 마우스 작업과 키보드 작업은 엑셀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녹음 중일 때 하라는 작업을 해라. 그 녹음 중일 때 하라는 작업이 뭐였었냐면은 총점, 소양인증 더하기 직무인증을 구하는 매크로를 작성해라. 그럼 그때 하라는 작업 하시면 되세요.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는 치셔갖고 소양인증 더하기 직무인증 엔터. 그리고 난 상태에서 자동 채우기를 통해서 하라는 작업을 끝내버립니다. 끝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작업 끝내놓고 나면 그러면은 요거 눌러도 되고 요 위에 보시면 기록 중지 있거든요. 얘 눌러도 똑같습니다. 얘나 얘나. 그리고 지금 했던 녹음을 기억해 다오. 그래서 기록 중지 누르게 되면 매크로 기록 끝. 그리고 난 다음에 개발도구 삽입 양식 컨트롤에 개발도구 삽입의 양식 컨트롤에 단추, 요 녀석이 단추시거든요. 요게 단추입니다. 여러분들 밑에 액티브엑스 컨트롤 누르지 마시고 위에 있는 양식 컨트롤에 단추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 누르셔갖고 어디부터 A10부터 B11 여러분들 도형 그리실 때 반드시 뭐랑 같이 누르시라? Alt랑 같이 누르셔라. 그래갖고 요렇게 Alt를 눌러야지만 여러분들 뭐가 된다? 칸에 딱딱 맞게 도형 크기가 적당하게 세팅이 됩니다. 여러분들 Alt를 지금 안 누른 상태예요. 마우스 움직이게 되면 마우스가 움직이는 대로 부드럽게 처리가 되는데 Alt를 누르는 순간 여러분들 칸에 탁탁 탁탁 끊겨서 들어가는 듯한 느낌 드는 거 맞으시죠? 그리고 요런 식으로 반드시 Alt를 누르고 그린다. 그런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 단추를 놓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까 매크로 만든 거 작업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데 우리 아까 총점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리고 총점하고 뭐하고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매크로가 끝나게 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텍스트 편집 들어가셔갖고 이름을 뭘로 해라? 총점으로 해라. 그래서 녹음 중일 때 하라는 작업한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위의 방법을 어떤 방법 쓰셔도 상관이 없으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려요. 매크로는 녹음 중 혹은 기록 중일 때 뭐 하라고요? 하라는 작업을 실시하고 무엇을 눌러준다? 기록 중지를 눌러준다. 요거까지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은 끝납니다. 그리고 난 상태에서 나머지 조금 뭐하냐? 이제 텍스트하고 텍스트 변경 혹은 매크로 연결 정도만 해주시면은 끝난다라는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 확인하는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총점 파트 없었었죠? 지워요. 얘 누르면 나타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겠어요? 예, 간단하시죠? 그리고 요렇게 갖고 지웠다가 얘를 누르게 되면 아까 그 기록된 녹음됐던 대로 그 작업이 실행되면서 답이 완성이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혹시 매크로를 잘못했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매크로 있으시죠? 아까 똑같은 박스가 나타날 겁니다. 삭제 누르시면 되세요. 여기서도 만약에 총점도 잘못됐다 그러면 삭제 누르시고 요 단추도 삭제 누르시고 요 단추도 마우스 오른쪽 잘라내기 누르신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만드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기도 없는 상태로. 자, 지금은 뭐를 기준으로 기록을 한 다음에 도형에 연결했었죠? 그러면 도형을 사용해서 바로 매크로를 작업해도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똑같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 한 달이 거쳐야 되고 이렇게 해도 한 달이 거쳐야 되는데 그냥 일반 매크로일 때하고 일반적인 도형일 때하고 차이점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도형의 매크로 작업 바로 하는 거 한번 설명드리죠. 얘는 아까 제가 매크로 기록을 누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냥 삽입에 들어가 갖고 먼저 양식 단추를 누르신 다음에 아까처럼 Alt부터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아까랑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여기다가 바로 뭐라고 때린다? 총점이라고 때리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확인을 누르지 마시고 우리는 아까 매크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연결을 했던 거고 지금은 아예 이름을 부여하면서 기록해 나갈 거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를 눌러주시면 된다? 예, 기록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매크로 이름이 총점 맞습니까? 라고 뜨게 되고 여기서 다시 뭐를 누르시게 되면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기록 중지 나타나고 밑에 똑같이 사각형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이때 하라는 작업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놓고 는 이거 더하기 이거 요 파트 하라는 작업은 여러분들 아주 간단한 함수 아니면 서식이 나타납니다. 수식 아니면. 그래갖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는 뭐 어려운 그 하라는 작업은 절대 어려운 게 나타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하라는 작업 끝났으면 뭐 하라고요? 예, 기록 중지 누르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 들어가 갖고 지우고 뭐라고 하시라고요? 총점. 문제에서 하라는 대로. 확인하는 방법은 지웠다가 누르면 나타납니다. 끝이에요. 어떤 방법이 있는지 편한 방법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매크로 기록을 하게 되면 아까 중간에 확인 단추 한번 생략하고 바로 연결했으면 되시겠고, 도형을 하게 되면 중간에 매크로 이름 정하고 난 다음에 기록 누르셔갖고 확인 한번 더 누르시면 되시는 거세요. 어떤 방법 쓰셔도 저는 상관이 없다 이 말씀 드립니다. 편한 방법 쓰세요. 자, 그러면 요 녀석 눌러갖고 한 개 만들었고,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하면서 설명을 드려보죠. 자, 두 번째 거 기록을 먼저 한 후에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기록을 먼저 할 때는 도형 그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뭐부터 누르시라고? 위에서 매크로 기록부터 누른 다음에 매크로 이름은 뭡니까? 매크로 이름은 예, 채우기입니다.
자, 채우기. 되셨죠? 자, 매크로 기록할 거예요. 채우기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 바로 기록 상태로 넘어갑니다. 아까처럼 도형을 할 때는 기록을 누른 다음에 확인 상태를 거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바로 기록 상태로 넘어가고 바로 작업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가든지 똑같다고요. 그래서 A3부터 E3 영역에 A3부터 E3 영역 블럭 잡으시고, 자, 기록 중일 때 하라는 작업 하라고 그랬죠? A3부터 E3 영역 채우기를 뭘로 해라? 노란색으로 해라. 홈에 가셔갖고 채우기 색을 노란색으로 해주십시오. 하라는 작업 끝났습니까? 안 끝났습니까? 끝났죠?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 뭐 누르셔라? 기록 중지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기록 중지는 여기 들어가고 요거 눌러도 된다고 그랬지만 이 밑에 보시면 준비 옆에 사각형 있는 요 정사각형 있는 거 이거 눌러도 똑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끝. 그리고 난 상태에서 무엇과 도형의 기본 도형 빗면과 연결해라. 그랬고 그러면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에 들어가서 빗면 요 녀석도 빨리 연습하시면 찾으실 수 있어요. 누르셔갖고 Alt 누르셔갖고 D11부터 E11까지 연결해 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들어가면 아까 제가 만들어 놨던 채우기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 끝. 마우스 오른쪽 한 번 더 텍스트 편집 들어가셔갖고 이름을 뭐라고 하시라고요? 채우기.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이거 10점이 끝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녀석은 어떻게 확인하십시오? 얘는 지우고 확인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색깔을 아무 색깔이나 줘보시고 이 채우기 단추를 눌렀었을 때 노란색으로 돌아오는지만 확인하시게 되면 어이쿠야, 내가 지금 10점 잘 맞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매크로는 이게 끝입니다. 어떻게 보면 점수 주는 작업이에요. 컴활 1급의 매크로는 이거보다 조금 더 복잡하고 VBA를 요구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컴활 1급에서는 매크로는 조금 연습이 필요하시고 다양하게 만드셔야 되지만 컴활 2급의 매크로는 도형 그릴 줄 알고 단추 넣을 줄 알고 그다음에 매크로 작업할 줄 알면은 끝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간단하시죠? 그래서 매크로 작업 10점은 똑같이 해보셔라. 그럼 여러분들 지금 제가 기록 후 도형에 연결했는데 그럼 도형에 바로 연결하는 매크로 작업도 한번 도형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형 위치는 요 밑이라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럼 얘는 빗면 들어가 갖고 Alt 누르고 이렇게 요 위치에 그리라고 했다고 치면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어차피 마우스 오른쪽은 들어가야 되고 요 밑에 매크로 지정 들어가셔갖고 여기서 뭐를 눌러주시고 기록을 눌러주시고 이름을 정해주십니다. 매크로 이름이 뭐라고요? 채우기. 똑같은 이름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채우기 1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하셔야 된다고요? 예, 하라는 작업 해주면 됩니다. 요 부분을 진하고 빨갛게 만들어라 라는 매크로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게 하라는 작업이었으면 그 다음엔 기록 중지, 준비 옆에 있는 정사각형 누르셔갖고 기록 중지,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 뭐라고요? 채우기 1이라고 할게요. 그랬었을 때 얘 확인하는 방법은 글자색을 검은색으로 해서 썼을 때 얘를 누르게 되면 빨간색으로 돌아온다. 어떤 방법 쓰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그래갖고 쟤는 그냥 이거는 몇 번 연습해 보시고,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록 후 연결하던 도형의 매크로 작업을 바로 하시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기록 중일 때, 녹음 중일 때 하라는 작업을 실시하고 기록 중지한 다음에 매크로를 완성시킨다. 요 개념만 이해하시면 되세요. 요게 잘못되시게 되면 여러분들 매크로에서 뭐 저 순환 참조라든지 오류가 뜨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신데 요 파트만 잘 기억하셔갖고 매크로 마무리하시게 되면 매크로 10점 끝나게 됩니다. 자, 한 문제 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예, 한 문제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 문제 더 한번 해볼게요. 먼저 문제는 늘 똑같아요. 매크로 문제는 빠지지 않고 똑같이 나오는 거고. 자, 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암호가 5454 $3 5454 $3. 예, 여러분들 이 문제 지금 보고 싶으면 어디 가시면 되신다고요? 예, 상공회의소 검정사업단 홈페이지에 자격평가 사업단 홈페이지에 가면은 요 문제 올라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저하고 따라오면서 연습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매크로 한번 해보죠. 똑같죠? 매크로 문제는 달라질 수가 없다라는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번엔 average 함수인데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average 쓰시면 되시겠어요. 어려운 거 없으시니까 수식은 아주 간단한 거나 함수식도 아주 간단한 거 위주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 매크로 작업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뭐부터 할까요? 저는 매크로 기록부터 한 다음에 도형에 연결하는 방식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보갖고 매크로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부터 이거 영역에 1월부터 12월까지의 평균을 계산하는 매크로. 매크로 이름은 평균이고 average 함수 쓰라고 돼 있네요. 출발합니다. 그러면 매크로 기록 들어가갖고 매크로 이름은 뭐가 된다고요? 평균. 예, 평균 쓰고요. 평균 쓰고요. 그런 다음에 확인 눌러갖고 이렇게 위에도 기록 중지, 요 밑에도 기록 중지 단추 나타났을 때 이게 녹음 중이다라는 거 기억하셔갖고 이때 하라는 작업, 이때 하라는 작업이 뭐죠? 1월부터 12월까지 average 함수 이용해서 평균 구하라고요. 그럼 여기다가 갖다 놓으시고, 그쵸 여러분들? 자, 그러셔갖고 오셔갖고 뭐 여러분들 그냥 자동 평균 쓰시면 되시겠네요. 영역 맞으시죠? 영역 어려운 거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갖고 엔터 치신 다음에 밑으로 자동 채우기 해 주시고 끝났죠? 그런 다음에 뭐해라? 기록 중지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양식 컨트롤 쓰십시오. 그럼 또 개발 도구 가셔갖고 삽입에 들어가셔갖고 양식 컨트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C17부터 D19까지 쓰십시오. C17이면 여기네요. 그래갖고 D19 위치 잘 보십시오. 지금 제가 뭐 누르고 그리고 있다고요? 예, Alt 누르고 그리고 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내가 만들어놨던 평균, 그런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 이름은 뭘로 해라? 평균으로 해라. 끝났네요. 그리고 확인하는 방법은 지웠다가 누르면 나타납니다. 끝. 간단하시죠? 예, 그래갖고 이거 몇 번 연습하시면 돼요. 나머지 한 문제도 끝내드리고 하죠. 자, 요 녀석 보세요. B3, B14, D3, D14의 영역을 글꼴색 표준 빨강으로 적용하는 매크로. 오케이, 그러면 매크로 기록 누르시고 매크로 이름은 뭐라고요? 서식. 그런 다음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기록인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이때 하라는 작업이 뭐였냐면 B3부터 B14, B3부터 B14까지 하고 그런 다음에 D3부터 D14 컨트롤 누르시면 되시겠죠? D3부터 D14 영역에 무엇을 글꼴색은 표준색 빨강, 홈에 가셔갖고 표준색 빨강으로 하는 매크로. 하라는 작업 다 했네. 그럼 뭐 누르신다고요? 기록 중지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빗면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삽입에 들어가셔갖고 도형에서 빗면 찾으시고 어디서부터 어디에 그리라고요? F17부터 G19, F17부터 G19에 그려놓으시고 마우스 오른쪽 매크로 지정. 뭐하고 서식하고 연결해서 끝내놓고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 매크로 이름은 서식이라고 합니다. 끝났나요? 예, 끝났어요. 어떻게 확인한다고요? 이 부분 글자색 검은색으로 해놓고 서식 누르면 빨간색이 될 거다 안 될 거다? 될 거다. 그래서 우리 10점짜리를 아주 간편하게 끝냈습니다. 매크로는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두세 번 연습하시고 익숙해지셨다면 매크로에 큰 시간 쏟지 마시고 다른 작업 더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차트 작업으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